예 안녕하십니까. 박주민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응암역 뒤편, 그러니까 신사 1동 쪽입니다. 뒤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과거의 주택이었던 것을 허물고 새로운 건물을 지으려고 하는데요. 바로 그 새로운 건물이 여기 써져 있는 어르신 일자리 지원센터입니다. 아, 사실 어르신 일자리에 관련된 정보 제공이나 취업 알선 그리고 취업 교육 등을 하는 곳들이 곳곳에 흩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데 모아서 하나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 해서 이곳에 어르신 일자리 지원 센터가 건립되게 되었습니다 아, 노인 일자리 관련된 컨트롤타워가 생김으로써 자아실현 또 그다음에 경제적인 도움 또 지역사회 발전에도 이바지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 좋은 효과가 효율적으로 발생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여러분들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내년 완공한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사설동 쪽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이 근방이 세라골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공간이 좀 부족하다라는 평가를 받았고 실제로 그런 민원이 저희 의원실에 많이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노인분들, 어르신분들을 위한 시설로 만들겠다라는 공약을 저희들이 세우게 되었습니다. 이 공약은 저희들이 독자적으로 발상해 낸 것이 아니라요. 많은 어르신들이 민원을 주셔서 저희들이 공약으로 채택하게 된 것입니다. 5층 규모의 시설을 만들 건데요. 1층과 2층은 경로당, 그리고 3층은 작은 도서관을 좀 만들어서, 어르신들 뿐만 아니라 동네 아동들도 좀 이용할 수 있게 만들 것이고요. 4층과 5층은 노인 일자리 시설로 만들려고 합니다. 건물 매입비, 그리고 리모델링비 포함해서 대략 한 17억 정도의 예산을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쉴수 있고 또 함께 여러가지 이야기도 나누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만들어지게 될것 같습니다. 서울시립 서북병원에 나와 있습니다. 잘 활용되지 않아서 아쉬움이 많았었는데요. 이 병원을 회복기 재활 병원으로 활성화하는 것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노령 인구가 많이 늘어나고요. 특히 저희 은평구에도 어르신 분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고혈령으로 인한 만성 질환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아졌어요. 회복을 하고 그런 것들을 좀 전문적으로 할수 있는 병원으로 만들어진다면. 우리 은평구의 어르신들도 굉장히 좋을 거고 전체 서울에서도 찾아와서 치료받는 병원으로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북병원 새롭게 탄생되는 그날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목소리> 이 역천동 주민센터 복합 개발에 관련된 주민들 요구가 굉장히 높으십니다. 이 역촌동 주민센터는 청사 자체가 노후되어 있고요. 반면에 부지는 굉장히 좋습니다. 입지적인 조건도 좋고 면적도 넓고 토지의 모양도 좋아서 개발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복합 개발해서 기존의 주민센터 등을 넣고 또 남는 공간에는 주민들을 위한 체육 시설과 문화 시설을 넣고 또 일부는 주거로 활용할 수도 있는 곳입니다 구청도 의지가 있고 또 저희 의원실도 의지가 있고 LH 등 유관기관도 상당한 의지가 있기 때문에 곧 현실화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주민분들을 위한 편의시설을 대폭 수용한 새로운 주민센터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역촌역 쪽에 나와 있는데요 어, 이번에 말씀드릴 것은 녹번촌 복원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실 몇십년 전에는 이곳에 녹본천 이라는 천이 흐르고 있었답니다 아, 이것을 덮어서 지금은 도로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6차선 도로입니다 이 도로는 주변에 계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6차선 도로 임에도 불구하고 교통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 그 이유는 응압역까지 이어진 우회도로가 이미 마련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곳을 다시 천으로 복원해서 자연 생태계를 복원하고 주변 거주하시는 분들에게는 문화와 휴식 공간으로 제공하겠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예쁘게 복원해서 전국에서 이곳을 보러 오는 사람들이 있게끔 만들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물이 굉장히 맑고 깨끗하게 흘러야 되겠죠. 하수와 우수, 즉 빗물을 완전히 분리해서 깨끗한 물이 충분히 흘러내리게 하면 됩니다. 도로교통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복원하면서 양쪽 옆에 도로를 만들고 중간중간에 교각을 만들어서 우회전, 좌회전 유턴까지도 자유롭게 할수 있도록 만들 계획입니다. 그리고 청계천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복원한 천 양옆에 도로를 만들고 다시 그 도로 옆에는 주차라인까지 만들어서 주변 상가를 위한 주차 공간을 만들어 두고 있는데요. 바로 그렇게 주차 공간도 만들 계획입니다. 결국, 주차, 교통, 자연 생태계까지 모두 챙길 수가 있어서 지역 주민들에게 정말 좋은 문화와 휴식의 공간을 제공하는 것이 이 공약의 핵심입니다. 지금은 혁신파크 옛 보건원 자리에 와 있는데요. 이 자리에 서울 시립대 교양학부 과정이 이전에 오고요. 서울연구원이라는 서울시의 대표적인 연구시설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대규모 컨벤션 시설 역시 동시에 들어온 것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그 뒤쪽으로 어린이복합문화시설이라는 것도 들어오는데요. 친수 놀이공간 포함되어 있는 체험과 학습의 공간입니다. 기존의 혁신 파크와는 완전히 다른 개념으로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상당히 큰 좋은 문화적 경제적 효과를 미치는 곳으로 탈바꿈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앞으로 안정적으로 그리고 중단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여기 학교가 진짜 예쁘더라고. 동시설이 실내 있어요. 아, 네. 예산을 저희가 해드렸어요. 등기소 부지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등기소는 지금 업무를 보지 않는 유유토지가 된 상태입니다. 위치가 굉장히 좋고요. 부지를 활용해서 주민들의 편의시설을 만들면 어떨까 하는 얘기들이 옛날부터 나왔었습니다. 법원 행정처와 계속, 어, 논의를 관련해서 해 나가고 있는데요. 올해 7월 달에 법원이 이 토지를 매각할지 아니면 자신들이 소유한 채 개발할지에 대한 결정을 최종적으로 내리게 됩니다. 만약에 매각하게 될 경우에는 은평 구청이 매입해서 국민들에게 편의 시설을 만드는 식으로 개발하면 되고요. 만약에 법원이 소유한 채로 개발하게 된다면 구청이 참여하는 방식 등을 통해서 이 지역 국민들이 원하는 시설이 들어가는 방식으로 복합 개발을 하게 되면 될 것입니다. 관련된 내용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법원행정처와 지속적으로 논의하고 있고요. 어떤 방식이든 지역 주민들이 원하는 편의 시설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도서관 말씀 많이 하시고요, 어르신들을 위한 실내 운동 공간도 말씀을 많이 하셔서 시설들이 골고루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은평 세무서가 보이는 교통섬에 서 있습니다. 청사 자체는 옛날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늘어난 공무원 그리고 늘어난 대금 관련된 민원을 처리하기에는 어려움을 겪어서. 아, 올해 설계를 시작해서 건물을 새로 짓는 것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미 예산은 확보가 되어 있고요. 다른 지역보다 우리 은평세무서의 특징은 많은 민원인들이 직접 방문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청사가 지어지게 돼서 주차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보완이 되게 되면 찾아 오셔서 민원을 상담하시는 많은 지역 국민들에게 큰 편의를 제공해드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녹본동과 응암동에 중학교가 없다는 민원은 굉장히 오래된 민원입니다. 거기에대 해서 최근에 새로운 아파트들이 지어지고 신규 입주하시는 분들이 늘어남에 따라서 중학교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는 더 많아지고 강해지고 있습니다. 또 교육감 서울시장 대령을 만나서 계속 협의하고 있는데요. 그 노력의 결과 올해 초에 교육감은 올해 내에 녹번 응암 지역에 중학교를 신설하든, 딴 지역에서의 중학교를 이전하든, 계획을 확정하자라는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했습니다. 이야기하고 있는 방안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방안은 꿈나무 마을 부지 안에 연서중학교 등을 이전하는 방식입니다. 이것은 꿈나무 마을을 재편하는 서울시의 용역 결과에 따라서 결정되게 될 텐데요. 8월 정도에 결정이 될 거고요. 가능성이 높긴 높지만, 또안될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대안 두 가지도 같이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 대안 중에 첫 번째는 은평초에 있는 학생들을 녹번초와 어울초로 조금 분산을 하고 은평초를 초중복합교로 만드는 방식입니다. 지리적으로 녹번동과 응암일동의 자재분들이 학교를 가기에는 좋다는 장점이 있고요. 세 번째 대안은 구청 근처에 있는 근린공원 중한 곳에 학교 시설을 건설하면서 그곳에 중학교를 신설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가지고 교육청과 협의하고 있고요. 올해 내에 구체적인 방법이 확정되게 될 것입니다. 끝까지 재산을 다해서 교육감의 약속대로 계획이 확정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이 응암이동 주민센터가 약간 위치가 외지다. 이래서 찾아오시기 어렵다. 이렇게 말씀도 하시기도 하고 너무 좁다. 이런 말씀도 많이 하셨는데요. 이번에 이제 이 응암 이동 주민센터를 새로 기부채납받은 부지로 옮기고 그리고 나서 굉장히 크게 짓겠다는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거기에는 도서관, 주민 편의시설도 같이 넣을 생각입니다. 주민센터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편리할 거고요. 거기 마련된 주민 편의 시설을 이용하시면서 주민 생활의 편의도 향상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충암 고등학교 삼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서부 경전철 진행이 더디다라고 걱정 많이 하셨는데요. 올해 6월 초에 확정 발표하게 됩니다. 충암고 삼거리에도 여기 하나 생기는 것으로 발표될 예정입니다. 주민분들이 예, 강남 쪽으로 진출하시기 굉장히 편해지는 거거든요 여기 생기는 동시에 세전역에도 어, 서부선, 고양선, 그리고 육호선이 지난 초역세권 어, 초환승역이 생기기 때문에 이두역 사이의 공간이 지하철역 신설 통한 경제적 효과에 영향을 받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것 역시 기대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곳이 상습적인 정체 구역으로 어, 불만을 얘기하시는 곳입니다. 저도 실제로 출퇴근 시간에 와보면 굉장히 많은 차량들이 진행하지 못하는 모습을 볼수 있는데요. 아 어, 교통 관련된 용역평가 결과가 나와서 세 가지 방안 중심으로 교통환경 개선에 대한 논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 충암 중고의 옹벽 부분을 손을 보자. 바로 넘어가면 있는 서대문구의 일정 지역을 개발하자. 어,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몇몇 주택들을 매입해서 어, 개발하자 등등등의 대안을 가지고 저희들이 검토 중에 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박원순 서울시장과도 만나서 이곳 교통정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눈 바가 있습니다 그런 세 가지 방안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이곳의 교통환경을 개선하려고 합니다 이용하시는데 굉장히 편리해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제 그러니까 저는 지금 대림시장 그리고 대림골목시장 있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일단 대림시장과 대림골목시장 현대화 그리고 세전력 초역세권의 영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두 개의 시장을 공동의 브랜드로 해서 현대화를 추진하는 용역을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아직 그 결과를 여기 상인분들에게 자세히 설명은 못 드렸는데요. 용역 결과에 대한 설명과 또 그동안 진행되었었던 현대화 추진을 위한 상인분들의 자체적인 노력을 합쳐서 이 대림시장 그리고 대림 골목시장의 현대화를 추진하고 동시에 이 인근의 세전유역을 초역세권화하면서 그 경제적 효과를 끌어들이겠다. 그래서 이곳 상권을 아주 활기차게 만들겠다라는 것이 제 공약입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이 지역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치면서 많은 분들의 경제적인 생활의 수준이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세전역에는 서부선, 고양선이 연결되면서 세개 지하철 노선이 환승을 할수 있는 초역세권으로 탈바꿈하게 될 것입니다. 응암오거리, 대림시장, 대림골목시장 등 모든 상권들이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특히 응암오거리의 경우에는 세전역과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세전역의 역세권 영향에 직접적 범위 안에 포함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모든 과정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정말 노력을 계속해서 경주해 나가겠습니다. 저는 지금 신사 글린공원 쪽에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공원이죠 누구나 와서 편하게 숲의 향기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첫 번째는 여기 보이는 내를 건너 숲으로 도서관 굉장히 이쁘죠 그리고 지역 주민들에게 사랑도 많이 받는데 이 이용 환경을 좀 대폭 개선하려고 합니다 좀더 많은 분들이 편하게 아 이용할 수 있도록 좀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 근린공원 부지 내에 일부 구간을 활용해서 숲속의 도서관을 하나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숲도 즐기고 또 동시에 도서관 시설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면서 그동안 있었던 도서관에 대한 갈증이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증산종합시장 앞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뒤에 보이시는 펜스 쳐 놓은 부지가 바로 증산 문화체육복합센터가 들어올 곳입니다 아, 저곳이 완공되면 문화시설과 체육시설이 확충됨으로써 그 인근 지역의 주민들이 문화생활, 체육생활을 즐기시는데 훨씬 더 편리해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지하에 주차장 부지가 있는데요 그것을 좀더 넓게 해서 이 지역 주변의 분들도 활용할 수 있게 하면은 어, 그동안 있었던 주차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도 같이 해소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주차 시설을 확장하는 문제 등만 좀더 고민을 하면 되는 상황입니다. 이 증산 빗물 펌프장에는요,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컴팩트 시티 청년주택이라는 시설이 들어오게 됩니다. 단순히 청년들이 주거하는 공간을 넘어서서 창작 활동을 할수 있는 스튜디오, 공연을 할수 있는 공연장, 운동할 수 있는 시설들, 이런 주민 편의 시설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 앞쪽으로 해서 불광천으로 이어지는 부분도 아름답게 공원화를 동시에 추진하게 됩니다. 그리고 곧 이어서 이 부분에 들어오게 될 3표, 본사 건물하고 지하로 연결되는 것도 지금 구상 중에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굉장히 넓은 공간을 지역 주민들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로 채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DMC역에 나와 있습니다. 그 1단계인 DMC역 개발 관련돼서 추가로 말씀드릴 게 있어서 나왔습니다. 아, 지금 롯데 DMC와 서울시가 아, 사전 협상 중이고요. 올해와 내년 중에 인허가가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이곳에 복합 환승센터를 만들겠다라는 것이 저의 공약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기차, 지하철, 버스, 택시 모두 다한 곳에서 편하게 갈아탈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곳이 은평의 교통의 중심, 서울 서부권의 교통의 중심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아, 교통 환승센터를 만들면서 어, 그곳에다가 상가 시설하고 숙박 시설도 같이 집어넣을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 문화 시설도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열심히 잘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